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식의 계산하고요, 부등식을 뭐 배우겠습니다. 자, 식의 계산은요, 첫 번째 지수 법칙이 있어요. 지수 법칙은 A의 제곱 그러면 A를 밑이라 그러고요, X를 지수라 그럽니다. 자, 지수 법칙은요, 자, 곱하기는 덧셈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눗셈은 뺄셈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괄호는 분배 법칙 하시면 됩니다. 자, 다른 말로 얘는 곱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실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X의 5제곱 곱하기 X의 세제곱은 x5 더하기 3 하면 x는 8제곱 되고, x의 5제곱 나누기 x의 세제곱은 이거는 뺄셈 하시면 되고, 그럼 어떻게 됩니까? x는 2제곱 되고요. 그 다음에 x의 5제곱에다가 어떻게 돼? 2제곱 하라 그러면 곱셈 하시면 됩니다. 이유는 분배 법칙 x의 10제곱이 되겠네요. 이게 바로 지수 법칙의 내용이 되고요. 이 중에서 어떻게 돼? 지수의 나눗셈이 조금 신경을 쓰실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뺄 때는 우리가 어떻게 돼? 쉽게 뺄 수가 있지만 뺄 때도 어떻게 됩니까? 보세요. A의 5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은 A의 2제곱 되게 되고, 그죠? 나눗셈은 뺄셈만. 그러면 만약에 A의 5제곱 나누기 A의 5제곱 되면 어떻게 돼? 5 빼기 5가 0이 되는 게 아니고 5 빼기 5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러면 얘는 1이 됩니다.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A의 3제곱 나누기 A의 5제곱은요, 얘 어떻게 돼? A의 마이너스 2제곱 되는데 얘를 표현할 때는 A의 2제곱분의 1 이렇게 표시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 어떻게 돼? 나눗셈에서 주의하시면 돼요. 다른 것들은 주의하실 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항식에 이제 계산을 할 거예요. 단항식의 계산은, 자, 두 번째 계산. 계산은요, 우리가 곱하기와 나누기는 하기 쉬워요. 그냥 어떻게 돼? 나눗셈은 어떻게 됐습니까? 곱셈으로 고치고, 그 다음에 뭘 한다? 역수를 바꾸고, 그 다음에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돼? 실예로 6a의 2제곱 b 나누기 3a가 되겠으면 어떻게 됐어요? 그러면 얘는 앞에 게 있는 것이 분자가 되고요, 뒤에 있는 게 분모가 됩니다. 그러면 6a의 2제곱 b 3a, 그러면 aa 약분하고 3, 1 이 약분하면 얘는 2ab가 돼요. 이런 식으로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은 쉬운데 덧셈과 뺄셈이 어렵습니다. 왜? 분수의 분모를 뭐 해줘야 됩니까? 통분 때문에 그래요. 통분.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더하기 빼기 하기 위해서는, 자, 보세요. 2a 더하기 b, 그 다음에 더하기 3a 빼기 b 이랬을 때는 먼저 분자 괄호로 묶어줍니다. 2 a 더하기 b 더하기 3a 빼기 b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 어떻게 돼? 분모를 어떻게 돼? 통분하기 위해서는 6이 되지, 그죠? 이게 3 곱하고 여기도 3 곱하고 여기는 2 곱하고 여기는 2 곱하고 그러시면 6분의 3a 더하기 b 더하기 6분의 2a 빼기 b. 그러면 괄호는 무슨 법칙? 분배 법칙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6분의 3a 더하기 3b 더하기 2b 빼기 2a 빼기 2b. 자, 요게 a가 되겠네, 그죠? A. 그러면 계산하시면 6분의 5a 빼기 플러스 b, 이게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산할 때 더하기 빼기 있을 때는 분모 통분하고 계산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괄호가 있을 때 분배 법칙. 자, 괄호가 있으면 뭐로 푼다고요? 분배 법칙. 조금 전에도 했지만 다시 해볼게요. 자, 분배 법칙 하는데, 자, 2a 괄호 열고 3b 플러스 c라 그러면, 자, 분배 하면 2a 곱하기 3b 더하기 2a 곱하기 c 되면 어떻게 돼? 숫자는 숫자들이 곱하면 3, 2, 6, 6ab 더하기 2ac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거 이렇게 이제 괄호로 풀면 무슨 법칙 푼다고요? 예, 분배 법칙으로 푸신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이제 혼합 계산 있지, 그죠? 혼합 계산식은 여러분들이 좀 평생 이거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거, 소, 중, 대, 곱하기, 나누기, 더하기, 빼기. 거는 거듭 제곱이 제일 먼저 풉니다. 그 다음에 소괄호, 그 다음에 중괄호, 그 다음에 대괄호, 그 다음에 곱하기나 나누기는 순서대로 풀고, 얘도 더하기나 빼기는 순서대로. 1순위는 이거예요. 거듭제곱, 그럼 거소중대로 아시면 혼합계산은 문제 푸는데 괜찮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수업 마지막이자 제일 하기 쉬운 1차 부등식을 하겠습니다. 자, 1차 부등식. 아, 보이겠네요. 1차 부등식. 자, 이거 지울게요. 너무 높게 썼네. 자, 1차 부등식은요. 자, 성질이 있어요. 성질. 성질은요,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나눗셈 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 그러면 어떻게 돼? 반대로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어떻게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뀝니다. 그죠? 그러니까 음수만 조심하면 됩니다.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 성질에서는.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차 부등식. 자, 보세요. 0.4x 마이너스 1.5 부등호 이렇게 되어 있고 0.8x 플러스 2.5 이렇게 있으면, 자, 방정식화 푸시면 됩니다. 방정식화. 그러면 제일 처음에 x에 있는 소수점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돼? 양변에 얼마를 곱한다고요? 10을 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4x 마이너스 15, 그 다음에 8x 플러스 25 넘기면 방정식 똑같이 풉니다. 4x 마이너스 8x 25 더하기 15. 그걸 푸시면 마이너스 4x 여기는 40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x는 10이 되는데 어떻게 돼? 부등호 방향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뀝니다. 그죠? 자, 요게 핵심이겠네. 그죠? 이거를 이제 우리 수직선 위에 표시를 해볼게요. 자, x가 이렇게 돼 있고 10이다. 그죠? 그러면 여기 10이 돼 있고요. 그죠? 앞에는 어떻게 돼? 9가 돼 있고 8이 되겠네. 그죠? 그러면 자, 하고 이것이 부등호 방향을 표시합니다. 그럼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지. 그죠? 당연하게 이쪽이니까 여기 왜 똑같게 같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네. 그러면 색깔 다 칠하시고요. 여기 같다는요, 이거 뭐 있으면 색깔만 이렇게 칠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등식의 수직선의 표시는 끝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활용 파트가 있는데요. 부등식에는 이 활용 파트는 여러분들이 그냥 선생님이 알기 쉽게 그냥 만드는 게 있어요. 그냥 활용, 거, 속, 시 곱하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속력은 얘가 넘어가면 분모로 바뀌어요. 그러면 시간분의 거리. 그러니까 고, 속시만 알면은 문제가 풀기 쉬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활용 파트 잘 나온 거 농도. 농도 공식. 자, 농도는요, 분모가 더 큽니다. 글자 수가 소금, 물 분의 소금 곱하기 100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농도도 구하기 쉽습니다. 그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수직선 위에서 표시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4개를 그려볼게요. 4개. 4가 되고 4가 되고 4가 되고 4가 되는데 얘는 색깔 칠하고 얘도 색깔 칠하고. 그럼 얘는 어떻게 표시할까요? 쓸 때는 자, 이 방향 그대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게 X 쓰시고 수 쓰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어떻게 돼? 여기는 색깔이 없기 때문에 부등호만 쓰시면 되고, 여기 색깔이 쓰면 어떻게 돼요? 방향 똑같이 그죠? X 쓰시고 4 쓰시고 방향 유방 쓰시고 난 다음에 색깔 칠하면 갖다 쓰면 되고요. 또 어떻게 돼? X 쓰시고 4 쓰시고 방향이 이쪽과 이쪽 그죠? 이렇게 쓰시고, 근데 비었으니까 안 써도 되고, 여기는 어떻게 돼서 똑같이 X 4 쓰시고 방향 이렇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얘를 쓰시면 밑에 갖다 쓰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부등호, 즉 부등식에 대해 수직선에 표시하는 것은 다 끝났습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